고민돼?
언니
앉아있는 자세가 완전 침대야 지금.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선물인데 엄청 흐뭇해하고 있어 지금.
자, 준비하세요. 사랑하는 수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불어! 불어! 안녕하세요. 내일 클로이 생일이라서 생일 선물 사러 갔어요. 뭘 사야 되지? 진짜 뭘 사야 되지? I really don't know what to buy for her.
She's a girl.
Yeah.
You know, what do little girls want?
So? 저희 클로이 생일에 저희 조카 생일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카 생일을 이번에 사긴 했어요. 내년 생일에는 저희가 한국에 없기 때문에 막 더 사주고 싶은 거 있죠. Cobra, what is that? Cobra. Just look at this. 아, 맞아. 기타 사줄 거야, 기타. 제가 기타 칠 때 클로이도 치고 싶어 하는데.
Should buy like a kid's golf set. There were a couple of these coloring books.
다 잡았대, 채? 이게 마음에 들어? 그렇게 좋아? 클로이 못 찾아. 아빠가 갖다 놨어. She's looking for it. 조시가 갖다 놨는데 <laughs> 지금 찾고 있어. 공이다, 공. 공 엄청 크다. 분홍색 공? 뭐야 그거? 다 갖고 싶지? 병원놀이 삐뽀 삐뽀. 노래방 계산대. 과연 클로이의 스타일은 뭘까? 고민돼?
나 그냥 인형 안 살래.
우리 이거 집에서 청소하는 건데, 청소. 청소 밀대네, 밀대. 그게 마음에 들어? 계속 이걸 고르는데? 이거 하나 사가려고. 영어 카드. 조씨가 하나 사달래요. 로아, 누나 이거 사줄 거야. 봐볼래? 짜잔, 무선 자동차. 오, 좋아, 좋아. 이걸로 사줄게요. 뽀로로 무선 자동차. 조종기도 있고. 너도 갖고 싶어? <laughs> 근데 조씨는 이거 사주자고 하네요. 회색 너무 크지 않나? What?
카드를 꽂고 전화를 받아
Oh,
For who?
자신의 정체를 확인하세요.
come on. You go, baby. Let me get this for you. It's actually gonna be for Daddy, but. <laughs> No, ma'am.
아니, 저건 안 돼.
No, ma'am. There it is. Wow, so cool.
뭐? 비누방울? 찐득찐득해.
What do you get her? I mean, you get her like a race car or something that she can like use her hands with and play with it, kind of stimulate her brain. But I don't. I think a 2-year-old can understand it. I don't know. Maybe they can't. 2-year-old doesn't.
Look at the control. It looks kind of complicated.
It could be. Could be complicated.
이거 트럭 마음에 들어?
응.
트럭이 마음에 들어?
What do you think, baby? You like this one? Bagel?
돌려 가자, 가자, 가자. 좀 낫지 먹으니까. 아, 여러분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커피를 안 마시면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조시랑 통장 정리를 하다가 한 달에 커피값만 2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20만 원이면 애기 기저귀 2주치거든요. 1년이면 240만 원이에요. 그래서 조시랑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집에 커피샵을 만들어보자 해서 커피도 맛있고 효율적인 아이를 찾다가 이 아이를 장만했습니다. 요거베리 카페 cold brew maker인데요. 대박인 건 수제 요거트랑 cold brew를 동시에 만들 수 있다는 거. 심지어 디자인도 예뻐서 어디에 둬도 정말 예뻐요. 저희는 이렇게 두는데요. 깔끔하고 예쁘죠? 보통 집에서 수제 요거트 만들면 하루 종일 전기 꽂아놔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콘센트 꽂는 게 없어요. 전기 없이 콘센트 없이도 요거트 cold brew를 만들 수 있어요. 전기값도 아껴주고요. 종이 필터가 아니라 이렇게 실리콘 필터를 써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사용 방법도 진짜 쉬워요. 원두가루 60g을 넣고 이 물통에 600ml 물만 넣고 5시간만 기다리면 끝이에요. 이렇게 추출도 막힘 없어서 부드럽고요. 이렇게 한번 내리면 500ml의 cold brew 원액을 내릴 수 있고요. 며칠간 먹을 수 있어요. 뭐 커피값 아껴, 전기값 아껴 일석이조인 거죠. 조씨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는 cold brew 라떼.
Cheers.
살 것 같다. 진짜 맛있어요. 커피도 진하고 특히 아이 있는 집은 필수템이에요. 필수템. 아이들은 첨가물, 색소, 설탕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건강한 유산균이 가득한 요거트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이 요거베리의 진짜 매력인데요. 다양하게 맛볼 수도 있고 이 한 박스로 100회 분량 제조가 가능해요. 뭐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딱이고요. 저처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최고의 간식이에요. 우유 900ml에 저는 한 번에 900ml 안 넣고 한 이 정도만 넣고 900까지 쑥. 이 소재도 BPA free에 아기 젖병에 사용하는 트라이텐 소재로 만들어서 아기들도 안심하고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발효 틀을 넣어주시고 이 안에 트라이탄 소재인 발효 용기를 넣어주세요. 뚜껑 닫고 8시간 기다리면 끝! 한 번 만들면 일주일은 넉넉하게 먹어요. 건강, 맛, 감성까지 안전하게 저희 가족이 매일 쓰는 요거베리 카페 콜드브루 메이커 어떠세요? 딱 7일간만 엄청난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준비한 특별 이벤트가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해보세요. 지금 조씨가 풍선을 다 붙여놨어요. 예쁘죠? 클로이 생일이랑 조카 생일이랑 같다고 했잖아요. 클로이는 만으로 2살, 조카는 만으로 9살인데 학교에서는 아직도 한국 나이로 한다고 해서 10살로 준비했어요. 풍선. 저희가 빠르면은 이번 연도, 늦으면은 내년에 미국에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도 6월 전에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올해 생일이 한국에서 보내는 마지막 생일이잖아요. 꼭 이렇게 생일 파티도 해주고 싶고 선물도 좀 특별하게 주고 싶더라고요. 자, 완성.
언제 오셨어요?
언니 찾았다! <laughs> 다시, 왕장님.
왕자니, 어이구,
너가 숨는다고? 꺽꺽 숨어. 자기가 숨고 꺽꺽 숨어랬어?
언니 숨어? 언니 숨게.
신났어, 신났어. 다시 한 번 더. 앉아있는 자세가 완전 침대야 지금. 오, 팔 봐봐.
이거 뭐야?
사람들이 케이드 팔 보고 크로와상이라고. 아, 크로와상 같지? 조씨가 저 트럭을 지금 조립할 거거든요. 그래서 클로이한테 선물이야 하면서 저 트럭을 조종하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2살 딸 생일 선물을 위해 조립 중에 있습니다.
과연 클로이가 좋아할까요? 어떻게 보면 남자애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선물인데 저희는 막 그런 인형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자기가 조종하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 트럭 문도 열려요. 오. 아, quality 정말 좋네요. <laughs> 미안했어요. <laughs> 알겠어. 엄청 흐뭇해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She definitely gonna dancing. 신기하지? 트럭이야, 트럭. 아, 화물 트럭이야. Music on, please. Can you put music on? Can you like drive toward me? 야, 너 멋있다. 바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케이크. 맛있겠다. 신기하지, 수아야? Tommy, do you think it's a boy or it's a girl?
It's a boy.
Hello, little one. I am Uncle C.
He will be a boy.
I'm team boy.
Which do you think is boy or is girl?
Please.
3, 2, 1, go!
여러분, 땅콩이는 딸이었어요. 다 먹었어. It's a girl.
I'm very happy. I know I said you're gonna be a boy, but I'm still very, very happy.
It's a girl.
We're both very excited to see you soon. So we love you.
We love you.
We love you, and we can't wait to meet you.
See ya. Bye.
켜.
어, 켜줘.
킨다.
어.
자, 준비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불어. 불어.
Can you help her? Go and blow with it.
네?
같이 해줘.
생일 축하해.
와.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이에요? 저기 위에 올려주세요. 우와.
와.
이게 뭐야? 아이스크림 가게래, 수아야. 열고 싶어? 케이드는 아기 상어야? 고마워. 케이드는 생일도 아닌데.
뭐라고?
마음에 들어?
우와, 마음에 드나 봐.
신났어. 만졌어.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나?
와, 신발이다.
대박이다, 수아야. 신발이야, 이거 엄청.
안 큰다나?
귀엽다. 세상에, 강아지 봐봐.
응.
아이스크림에다가 티셔츠에다가
응.
나 저거
아, 뭐야, 그러 저거?
한글, 영어, 낱말 카드. <laughs> 한글, 뽀로로가 제일 좋아. 무서워? She doesn't like it. 소야 무서워? She doesn't like it.
아니, 참아야 돼.
내가 그랬잖아. 이거 나.
I'm sorry. She doesn't like it.
우와.
Don't scare. <laughs> No, no.
하지 마.
알았어. 아니야. 아니, 이거.
하는 게 어려워. 놓고
응, 받아. 아, 골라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 여기 위로 밑으로 내려봐 이거. 올려.
아! 아이스크림 완성! Yellow, yellow.
재희야, 우유 타라 가려면.
음.
오, 아이스크림 먹어.
아스크림 아스크림 먹고.
<laughs> 콘도 먹고.
이거 여기다.